여름철 냉동실에 얼려둔 생수를 한 병 가지고 나가면 하루 종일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어 편리합니다. 그런데 혹시 이렇게 마시는 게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플라스틱 얼리면 미세 플라스틱이 나온다는 얘기 정말 근거가 있는 이야기일까요? 오늘은 얼린 생수병과 미세 플라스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페트병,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쓰는 생수병은 페트라는 일회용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물질은 열과 압력에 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극한의 온도에서 변형되거나 분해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얼렸다가 다시 녹는 과정, 그러니까 냉동과 해동을 반복하면 플라스틱 분자가 미세하게 깨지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물속에 섞여 나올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2023년 국립환경과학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국내 유통생수 중 일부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또한 2018년 오스트리아의 한 연구팀은 사람의 대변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을 통해 이미 몸 안으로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미세 플라스틱이 몸속에 들어오면 어떤 영향을 줄까요? 아직 정확히 밝혀진 건 많지 않지만 지속적으로 몸 안에 쌓일 경우 염증 반응, 면역계 교란, 호르몬 교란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해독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몸속에서 분해되거나 배출되지 않은 미세 플라스틱이 장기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그렇다면 얼린 생수를 마시면 안 되는 걸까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문제는 어떤 용기에 얼리느냐입니다. 페트병은 냉동용으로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얼릴 때는 냉냉 전용 안전한 텀블러를 사용하세요. 혹은 텀블러에 냉수를 넣은 뒤 얼린 얼음을 3분의 1 정도 담아 갖고 다니기만 해도 하루 종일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으며 훨씬 안전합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마시는 물, 시원함도 좋지만 안전함이 먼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